안녕하세요, 박수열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안산시 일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 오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구조가 타입이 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투룸, 쓰리룸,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투룸, 쓰리룸 두 가지 타입이고요. 오 층 같은 경우는 이제 복층 테라스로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위치가 정말 좋아요. 사 호선 상록수역까지 도보 오 분이면 가실 수 있는 말 그대로 초역세권 위치에 나와 있습니다. 자, 초역세권 위치 끝이 아니고요. 주변에 보시면은 학군도 굉장히 좋습니다. 초중고등학교가 모두 인접해 있다 보니까 자녀분들이 있다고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좋은 위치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인데 가격은 또 분양가는 위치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제 막 오픈했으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층 먼저 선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 공간 먼저 보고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주차장은 보시면 일 층에 필로티 구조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 세대당 한 대씩 백 퍼센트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주차선이 그려져 있지 않은 곳도 있다 보니까 백 퍼센트 조금 넘는 주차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겹주차만 좀 잘 이용한다고 하시면은 조금 더 많은 양의 차량을 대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바로 올라가서 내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복층과 테라스가 같이 준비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전실 공간 먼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신발장 수납 공간 먼저 보시면은 화이트 톤으로 해서 키 큰 장이 다섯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다른 현장들보다 조금 더 여유로운 신발장 수납 공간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아래쪽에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밑에 편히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실 입구 벽면 쪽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안쪽 공간으로 들어오시면은, 어, 일단은 채광이 굉장히 좋네요. 거실 한가득 채광이 들어오는 게 보이실 텐데 굉장히 밝습니다. 거실과 주방 일체형 구조로 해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방들은 여기 뒤쪽으로 해서 나와 있네요. 자, 우선은 거실 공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천장에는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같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 거실 가득 햇빛이 들어옵니다. 자, 거실 앞쪽에 조망을 보시면은 막힘은 일단 없어요. 주택가들이 있긴 하지만 동간거리도 많이 확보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이제 이면도로 구간이다 보니까 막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아트월 벽면 먼저 보겠습니다. 어, 아트월 벽면이고요. 거실폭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티비 사이즈 좀 크게 배치하실 수 있게끔 넓은 거실폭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 소파월 벽면. 소파 같은 경우도 사, 오인용 사이즈의 소파를 좀 편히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위치도 굉장히 좋은데 집 컨디션이나 인테리어 이런 것도 굉장히 좋네요. 거실 천장은 오물형으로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매립형 엘이디 조명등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공간 한번 볼게요. 자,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구조네요. 또 디귿자 구조로 해서 상하부장 모두 이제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환기창도 작지 않은 사이즈로 나와 있다 보니까 환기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직사각형 모양의 넓은 사각 싱크볼, 그리고 아일랜드식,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에는 전자레인지나 밥솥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조리 공간 아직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가스 배관이 들어와 있습니다. 가스 레인지나 인덕션이나 둘 중에 원하시는 걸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냉장고 자리고요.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에 한 칸 자리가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 냉장고 하나 배치하시고 추가적으로 냉장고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여기 앞쪽 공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층 올라가시는 계단 앞쪽으로 해서, 어, 김치 냉장고 추가로 하나 배치하시면 될 것 같은데, 냉장고 같은 경우는 지금 디피는 안 되어 있지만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 주방 뒤쪽에 있는 작은 방들부터 보겠습니다. 자, 가장 끝에 있는 첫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베란다가 나와 있네요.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베란다 공간이 여기 첫 번째 방이 나와 있습니다. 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사실상 그렇게 넓게 나와 있진 않아요. 넓은 방 사이즈는 아닌데 일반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자녀분들 침실 공간으로 해서 책상 침대 정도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니면은 복층에도 넓은 공간이 있다 보니까 이 방 하나 정도는 드레스룸 공간 꾸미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세탁실 공간도 한번 볼게요. 자, 세탁실 공간 들어오시면은 여기 우측에는 보일러실 공간으로 해서 이렇게 자리가 잡혀 있습니다. 여기 한쪽 벽면은 보일러실 공간 나와 있고요. 반대쪽 벽면이 이제 세탁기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폭도 넓고 층고가 높기 때문에 세탁기랑 건조기 위아래로 편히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바로 옆에 두 번째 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두 번째 방은, 어, 사이즈 조금 더 넓게 나와 있고요. 일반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어, 책상 침대랑 여기는 붙박이 장까지 하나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자체가 작지 않아서 붙박이 장까지, 어, 여유롭게 두실 수 있는 그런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다음은 세 번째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채광이 정말 좋은 집이네요. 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해서 들어가 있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사이즈 확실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가구들이 좀 많이 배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어, 한쪽 벽면이 좀 길게 나와 있어요. 붙박이장도 하나 두실 수 있게끔 공간 나와 있고요. 안방 같은 경우도 거실층과 같은 방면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좋습니다. 붙박이장하고 침대, 그리고 욕실 들어가시는 입구 옆쪽으로는 화장대까지 하나 추가적으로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 공간도 한번 볼게요. 안방 욕실은 세면대하고 양변기 기본적인 구조로 갖추어져 있고요. 간단하게 샤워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샤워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되어 있네요. 자, 메인 욕실 공간 보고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안쪽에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블랙톤의 색상 들어가 있고요. 코너 선반도 같이 들어가 있네요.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 선반도 길게 빠져 있고요. 마찬가지로 바닥은 포세린 타일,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층 공간은 이렇게 전부 봤고요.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 텐데, 보시는 것처럼 계단 색상도 굉장히 예쁘고요. 코너를 꺾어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경사도 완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옆 옆쪽에 보시면은 손잡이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자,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복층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층고가 높습니다. 복층에 층고가 높게 나와 있다 보니까 일반 성인이 서서 걸어 다니시기에도 전혀 지장이 없어요. 어, 그리고 복층 같은 경우는 아직 공사가 마감이 안, 마무리가 안 되어, 안 되어 있는데, 이 복층 공간에는 추가적으로 화장실과 싱크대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복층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모두 들어가 있어요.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화장실과 싱크대까지 모두 설치가 될 예정이다 보니까 복층에서도 사람이 거주하시기 굉장히 좋게끔 되어, 잘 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좀 낮아지는 부분 같은 경우는 음, 침실 공간으로 이용하시던지 아니면은 붙박이장 같은 걸 배치해서 수납 공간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외부 테라스 공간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외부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테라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넓게 준비가 잘 되어 있어요. 광폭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테라스 같은 경우는 전기 콘센트하고 수도까지 모두 완벽하게 세팅이 됩니다. 테라스 나와서 어, 가족분들이 모두 올라와서 바베큐 파티나 아니면은 뭐 차 한잔 마시는 공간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사 호선 상록수역, 정말 말 그대로 초역세권 위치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위치가 좋은 현장인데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위치에 비해서 분양가 저렴하다 보니까 놓치지 말고 좀 빨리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